제가 드린 말씀은 좀 그 큰 관점에서 좀 거시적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소련 해체와 중국 부상에 관한 국제정치학적 소인데요. 소련 해체에 대한 의도론적 관점, 이게, 이게 의도론적 관점이라는 것이 어떠한 인물, 어, 인물 중심이 돼서 국가의 어떠한 흥망성쇠를 어, 결정하는 판도고, 또 두 번째는 구조적으로 어, 소련이 어떻게 해서 멸망에 이르게 됐는지, 해체하게 됐는지 구조적인 논점을 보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중국의 현상을 볼 것이고요. 네 번째는 간단히 그 결론을 한번 도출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어, 중국 의도론적인 관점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에, 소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백 년 이상한, 이백 년 이상의 지속 가능한 체제로서 고르바초프, 옐친, 에, 그 다음에 레이건 대통령, 그러니까 주요 정치 행위자들의 정책과 결정의 결과에 따라서 해체하게 됐다는, 해체의 운명받게 됐다는 어떤 의도론적 관점입니다. 예, 주요 의도론적 관점의 대표한 자는 물론 미국 학자인데 아치 브라운이라는 학자가 있죠. 고르바초프, 아치 브라운 얘기는 밑에 이제 제가 아, 저기 에, 뭔가 어, 어, 주석에 제가 달아놨는데, 고르바초프 팩트라는 어, 책을 쓰면서 어, 주로 어, 아마 그 인물의 정책에 의해서 했다. 그러니까 고르바초프의 정책에 의해서 소련 해체에 맡겼다는 얘기입니다. 팔십오 년에 소련 서기장으로 이제 취임하게 되죠. 어, 팔십구 년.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에, 대통령의 하야된 것은 천구백구십일 년 그 쿠데타 직후였는데도 어쨌거나 중공산, 에, 저, 소련에서 정치적으로 가장, 어, 그래도, 어, 활발하게 했던 때가 팔십오 년부터 팔십구 년 사이에 볼 수가 있지요. 또 그 당시에 러시아의 대통령이었던 또 옐친. 그래서 이제 고르바초프의 그 페레스트로이카 다 아시죠? 페레스트로이카 또 글라스노스트 정책을 통해서, 어, 정치개혁과 정치 발전을 추구하게 됩니다. 아, 미국 정치학자 조지 블루스러 역시 고르바초프 입장에서 이런 관점을 지지하고 있죠. 고르바초프의 그 개혁에 반대하는 또 보수파 정치권들을 맞서서 자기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사실은 고르바초프가 인민대표를 만들었는데, 에, 근데 그 고르바초프의 정적이 음, 저 보리스 옐친, 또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그 사하로프 같은 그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인민대표회의에 나오게 되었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다 포괄해서 결국은 고르바초프는 자기만의 개혁, 또 자기식의 어떠한 정치 계획을 만들려고 했던 게 고르바초프였죠. 그래서 분명히 고르바초프는 공산당을 해체하거나 또 소련적 해체를 의도하지는 않았고 또 계획, 그런 계획도 세우지도 않았었죠. 그리고 그러나 그렇지만 그로 인해 가지고 소련 해체의 빌미가 되어버린 경우입니다. 네. 다음에 그저 러시아 초대 대통령이었던 보리스 옐친 얘기입니다. 그는 서방세계들 많이 알려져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보수파 정치기관들의 지시로 해서 저기 그 당시 모스크바 그저 벨리 돔이라고 해서 모스크바 의사당이죠. 소련군 탱크에 올라가 가지고 쿠데타를 저항하면서 고르바초프를 그저 지지한 그 장면을 우리가 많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상당히 그 당시 아주 러시아에서는 가장 유명한 정치인이었죠. 어, 레이건 대통령을 잠깐 이제 아까 얘기 좀 들어보죠. 어, 레이건 대통령 같은 경우는 과연 그 저기 소련 해체 어느 영향을 미쳤는가? 그래서 레이건에 대해서 냉전은 팔십이 년 오월 달에 처음에 이제 시동이 걸렸었죠. 어, 그 당시에 소련의 얘기는 악의 제국으로 막 했더니 그 당시에 아마 레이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럼 과연 레이건의 사람이 어떻게 소련 체제의 예측을 그렇게 하게 되었을까? 그걸 저는 좀 이제 지금 막 연구를 해봤는데요. 소련의 체제에 대한 앞날에 대해서 레이건은 일종의 종교적인 신념이 있었다고 그래요. 과연 그 종교 신념이 뭐냐? 예, 미국 종교 이제 밑에 이제 사 번에 보면은 어 뭡니까 저기 에, 주석에 들어가 있죠. 예. 미국 종교인들은 그 레이건 대통령 미소 대결을 선악의 대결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신념화한 것이 바로 레이건의 에스디아이라는 건데, 공산주의 악으로 보아야 자유진영 도덕적 우위에 서는 공동의 의무를 가진다. 레이건의 전반적인, 전방위적인 대서 압박 결국 소련 지도로 하여금 그러니까 내부 계획을, 내부 계획을 할 수 있게끔 만든다 등 그런 것이 있는데, 그런 레이건 그저 그저 대통령의 그 신념이라는 것이 과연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어, 어느 정도인가를 어, 한 그저 개인 종교적인 어떠한 그 신념에 의해서 만든 것이 결국은 레이건 대통령이 어, 국가 안보 정책 결정 지침이라는 것을 결국 나오게 됩니다. 이게 영어로 음, 그 엔에스디디라는 건데요. 거기서 엔에스디에서 나온 소위 우리가 잘 아는 에스디아이라는 건데요. 소련이 핵탄도 미사일로 선제 공격을 하게 되면은 소련이 소련 미사일을 우주 공간에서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스디아이의 그 스타워즈라는 얘기가 당시 많이 나왔죠. 스타워즈 이게 그 얘기도 결국은 에스디아이라는 에, 그저 전략방위 구상 프로젝트죠. 뭐 핵겨울 얘기, 뭐 운명의 날 시계, 그 당시에 핵전쟁에 대한 공포가 어, 팔십 년대 초중반에 상당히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또 하나 큰 걱정거리는 그 소련이 그럼 미국의 에스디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야, 정말로 미국이 에, 소련을 음, 그죠? 음, 음, 핵탄두로 공격할 것이다. 이렇게 보니까 소련, 소련도 한데 군사 증가가 나오니 결국 이제 에스디에이에 대항하는 방위 체계를 만들 결국 경제력이 결국 이제 뒷받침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 얘기는 애초에 이제 소련은 해체될 운명이 있는 어떤 체제가 아니냐, 그런 나라가 아니어서 소련 해체에 대한 그 구조론적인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구조론적 대표적 관점 이제 대표 교수를 하나 들어보죠. 에드워드 워커 교수입니다. 에, 그는 왜 소련이 해체됐는지, 왜 그렇게 해체됐는지, 애초부터 해체도 운명이 있는데 왜 그처럼 단기간 그렇게 시간을 사라져버리는가 하는 얘기죠. 고르바초프는 옐친에 대응하면서 어, 그대로 다 안 된 것을 정말로 음, 그 레닌을 어, 신봉한 것이 고르바초프였죠. 그래서 원래 우리는 음, 일반적으로 서방에 알려져 있는 소련 그 상당히 고, 음, 그 저, 개혁론자 내지 개선론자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고르바초프는 공산주의를 벗어날 어떤 생각이 없었죠. 그래서 자기식대로 개혁을 하려고 하더니 그냥 고르, 고르바초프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팔십일 년 팔월 달에 쿠데타 시도가 하면서 결국은 이제 새로 음, 해체되는 운명이 나왔는데, 토마스 프리드만의 코드 그린이라는 책을 보면은 참 압축되게 나와있죠. 소련 정권이 몰락과 직접적 원인은 로널드 레이건 때문이 아니라 고유가 때문이었다. 당시에 우리가 칠십 년대 중반에 오일쇼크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 그 당시에 소련에서 나오는 어떤 석유 가격이 소련이 결국은 개선과 개혁을 하지 못하게 되는 어떠한 단초가 되었다. 그래서 구십일 년 크리스마스에 당시 유가 십칠 달러였던 것이, 에, 그다음 이란 혁명 구십 년대 보니까 그게 아마 저 칠십 달러로 올라가는 그 유가, 물고, 음, 엄청나게 한 여섯 배 정도로, 어, 수익가가 올라가니까 갑자기 막 달러가 엄청나게 들어오죠. 그런 재정적인 수익 때문에 결국은 개선 계획을 놓쳐버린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의도론적인 얘기인데요. 아, 아니, 저기, 저기, 저, 그, 구, 구조적인 얘기죠. 어, 뉴욕타임즈 국제문의 칼럼니스트 보면 그 제프리 프리드만 교수 얘기입니다. 극도의 비효율적이며 무한한 보조를 감당해야 하는 소련 경제가 좋게 몇십 년 동안 살아남을 수, 수 있었던 것은 에, 결국은 집단 농장에서 농부들이 강제로 재배한 저렴한 농산물과 국가사물을 일으킨 데 저렴한 기술노동 덕분이었다. 그런데 육십 년대 들으면서 이런 저비용의 인력 투입 자체가 결국 충분치 않게 되고 되면서 소련 정부는 곡물을 수출하기보다는 수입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마르크스의 주장대로 공동생산, 공동소유, 즉 노동자 천국인 공산주의가 실패 돌아간 이유는 결국은 어떤 체제의 비효율적이었다. 또 우리가 아까 처음 말하셨죠. 어, 칠십삼 년, 칠십사 년에 일어난 아랍의 석유 봉쇄, 유가 급등이 결국은 소련의 개혁 개선하기 어떠한 에, 그런 시기를 놓쳐버린 것이 아니냐. 그래서 유가 급등으로 인한 소련 저렴한 자원들, 석유와 가스 손에 넣어서 십오 년 결국 생명을 더 연장할 따름이었다. 예, 그래서 팔십구 년에 이제 소련과 중국이 이제 갈라지는 하나의 큰 이제 분기점이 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십오일 날 고르바초프는 동생 소위 동생 국가인 중국을 방문하게 되죠. 말인 명분은 이제 형제 국가의 우호 중이지만 사실 속셈은 글라스노스트와 페레스트로이카의 그 진출을 목적으로 서방의 경제 지원을 노리는 대외 과시용이었죠. 어, 특히 또 이제 중국과의 어떤 그 대화하면서 군비 감축을 해서 재정 손실을 좀 상쇄시키기 위한 그런 중국 방문이었죠. 그래서 중국은 이제 그 앞서서 이제 사월 십오일 날 개혁파에 거두었던 어, 후야오방 이 총서기가 사망하면서 천안문 사태가 어, 절정을 이루고 있던 그 시기였습니다. 어, 애초부터 음, 저기 저 소련과 중국은 서로 공산주의 종주국으로 서로 다투면서 상당히 또 경쟁 관계가 조여지면서부터 어, 별로 좋지 않았죠, 관계가. 그러나 이제 에, 저, 소련이 새롭게 이제 개혁을 시작하면서 어, 이제 신사고를 앞세우면서 이제 중국과 다시 또 잘 지내자 그런 어떤 어, 목적 가지고 이제 고르바초프가 중국을 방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에, 그 당시에 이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알다시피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십사일 천안문 사태가 막 발발하게 되면서 어, 그 당시 소련식과 같은 어, 개방을 하자 하는 것이 중국의 베이징의 대학생들의 요구였지 않습니까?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소평 등 공산당 지도부는 그 민주화 소구를 압살했죠. 그러면서 어떻게 된 거야? 그 당시 이제 서방 언론은 그랬죠. 야, 지금 소련은 저렇게 해서 민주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저 중국 봐라 말이야. 중국은 저렇게 민주화 요구를 저렇게 압살하고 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말이지. 그래서 중국은 곧 망할 것이 내지는 곧 어, 어, 쪼개질 수밖에 없다, 많이 해서, 어, 해서 그렇게 이제 양 상반된 같은 그 견해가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만약에 중국이 그 당시에 중국 그 대학생들 요구대로 해가지고 민주화를 허용, 허용했다면은 중국이 어떻게 됐을까? 아마 우리 지금 희망적 견해한다면 중국 민주화 됐을까요? 소위 말하는 서구식 민주화겠죠. 됐을까요? 글쎄요. 만약에 정권의 이완 현상을 보였다면은 아마 적어, 적어도 티베트나 티베트 신장 위구르 같은 또 몽골 같은 것은 아마 분리되지 않을까 그 예측도 가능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또 그리고 그 당시 경제 분야만 하더라도 소련 해체 직전 소련 중국보다 훨씬 더 소련은 그래도 첨단 기초과학 수준이 최고 수준이었죠. 미국과 경쟁 관계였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의 소련을 현존하는 볼 때 그야말로 참으로 참 에, 너무 뒤처져 있는 나라가 됐죠. 그러면 중국이 어떻게 해서 중국의 어, 정치적인 안정을 그렇게 좀 기하게 되었을까 하는 걸 잠깐 한번 살펴보죠. 그래서 중국이 지금도 얘기하죠. 중국 특색의 집단지도 체제와 당대 민시스템이다. 중국 정치 제도의 발전 경로를 간략히 한번 봐보죠. 과거 중국 정치 연구자는 영향을 볼 때 또 공산당 일당이 그 통치하는 당국가 체제, 그야말로 중국 분열당을 손 와야 될 것이라는 것이 상당히 많았죠. 예. 아까 말했듯이 음, 그다음 마오쩌둥 사망 때, 그다음 과두체제, 뭐 이런 얘기를 주로. 이제 음, 이게 이제 중국이 저렇게 이제 크게 성장하면서 지투까지 올라가니까 어, 이천 년, 이천십오 년 중반 때부터 미국 정치학계에 혼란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 어, 미 국무부에서 어, 이천 년대, 이천이십 년 최근까지도 중국의 미래를 예측 못했습니다. 저걸 에, 중국이 분열할지, 아니면 어, 우리처럼 이렇게 따라 올라갈지. 그래서 미 국무부에서 참 정치적으로 상당히 혼란이 있었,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건 왜 그러냐면은 과거에 마오쩌둥 시대에 중국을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 마오쩌둥 시대 중국은 그야말로 어, 맨 당내 투쟁과 피해 투쟁과 어, 참 정력을 음, 이렇게 제거하는 그런 어떠한 그런 당내 정권 투쟁, 뭐 그런 투쟁. 그래서 우리 지금도 알고 있죠. 뭐 보통 일, 일, 공산당 일당 독재 체제, 자본주의와 시장 경제 양립할 수 없는 체제가 특히 중국은 이해가 안 된단 말이에요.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중국을 보는 어떠한 그 시각을 좀 바꿔야 된다. 그건 뭐냐면 중국식의, 중국의 자체 내에서 그 내용을 좀 보자 말이지. 그래서 과연 공산당이 어떠한 리더십과 정치력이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가. 소련과 중국의 개혁 방향과 또 속도, 결과에 대해서 거시적인 비교는 우리 한국에서 반드시 필요해야 돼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개혁을 시작할 당시에 중국은 참 돈이 되는 것은 무엇인지 만들어서 서방의 제조 기술을 열심히 모방하고 해서 획득해서 현대 산업 경쟁력을 갖춰 미국을 위협하는 강대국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고르바초프의 그런 실패한 개혁과 옐친 집권 시대 혼란상 그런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지금 러시아는 아직도 서구식 발전 모델을 채용할 의사가 없어 보이죠. 어, 구체적으로 아직까지 제가 보기에는 소련은, 이게 지금 러시아에는 자국에 맞는 경제 발전 모델을 아직 찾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푸틴이라는 어떤 또 새로운 짜르가 지금, 지금 러시아를 지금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반면에 중국은 매 오 년마다 당세를 해가지고 정기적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죠. 제가 보기에는 최, 체제의 우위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련 고르바초프 개혁과 그로 인한 소련 해체를 보면서 민주개혁이나 사회개혁이나 이보다는 결국은 국민 입장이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어느 체제가 결국은 국민을 위하고 국가를 위하고 국가 사회의 발전이나 정권이 결국 정당으로서 인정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 공산당 체제에서 중국을 민주화한다는 어떠한 그 국민들의 어떤 요구, 욕구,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좀 잦아들었죠. 주로 그 국민이 저기 민주화하라는 요구는 주로 해외에 나간 반체제 인사들이 지금 나오지 중국 국내에서 그렇게 나옵니까? 예. 또 두 번째는 지도자의 명민함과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느 체제이냐는 보다도 개혁이라는 의도보다는 과정이 중요하죠. 목표하는 개혁을 추진하는 지도자의 영민함과 역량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의도와 멋진 청사진을 갖고 있더라도 목적 안 받으러 계획을 완수하는 것과 청사진에 구하는 다르죠. 개혁정책을 어설프게 밀어붙이고 혼란과 고통을 초래한 사실이 고르바초프 시절에 쪽쪽이 보았지 않습니까? 환자를 살리기 위한 수술이 오히려 환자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것처럼 고르비는 소련 체제를 개선하고 시도했다가 오히려 종말을 맞이하는 그런 상당히 큰 역설이죠. 세 번째는 어, 중국 공산당 체제는 소련 공산당 계획에 비해서 강력한 주권, 중앙 집권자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어서 정치 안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오쩌둥이라는 독재자 실패를 거울 삼아도 덩샤오핑은 집단지도체와 장래민주 시스템이라는 나름의 시스템을 답습하고 정비해서 정치 안정을 이뤄내서 오늘 경제 성공을 지금 성취해냈습니다. 반면 소련, 고르비는 어설픈 민주 시스템 도입하고 오히려 더 지금 독재국가로 가는 지금 형국이 지금 되었지 않습니까? 네 번째는 중국 공산당에게 소련 해체는 상당히 반면교사 됐을 것이다. 중국 공산당은 소련이 해체 국면에 들어가면서부터 정치 불안과 국가 권력 부재가 얼마나 혼란하게 하는지를 중국은 목격했죠. 그래서 민주개혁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중국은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중국 사람들의 머리에는 미국식 내지는 서구식 민주개혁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중국 같은 거대한 나라가, 그래서 이런 점에서 소련은 중국의 참 일종의 예방주사처럼 그런 게 있지 않느냐. 그래서 그래서 어, 중국에서는 민주국가를 이행하라는 정치 욕구가 아직 표면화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민주화 욕구는 아직도 상당히 극소수죠. 또 이해가는 게 중국은 많지가 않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중국의 정치 문화적 배경이 복합적 작용한 결과가 있죠. 어, 그렇지만 첨단 인터넷 시대에 정치적 욕구를 억압하고 통제한다고 해서 결국은 다스려지겠습니까? 중국 대사는 아직도 서구식 민주화 도입할 의사가 없어 보이고, 향후 소련과 중국이 다른 우리가 보다 깊이 우리 연구를 해야 되겠지만은, 어, 이렇게 참 간단히 소련 해체와 중국의 에, 에, 지투국가를 갖게 된 정치 배경을 좀 봤습니다. 나중에 질문사항 우리가 품격적으로 토론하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